자, 먼저 라샤님 먼저 들어가요. 자, 본체는 여기 가운데 네모 쪽으로 쭉 일렬로 쭈루루룩 쓸게요, 일단. 자, 근딜은 먼저 오른쪽 라샤님 쪽에 같이 갖다 부수시고 오른쪽 왼쪽.
왔다 갔다 하시면서 해야 돼요. 아, 그리고 사십오 퍼센트 차단 봐주세요. 근들분들. 사십, 오십 퍼센트가 되면 딜컷 할 거예요. 오십 퍼센트 되면 딜컷 할 겁니다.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의 딜컷. 뒤에 저거 말하는 거예요. 여기 호떡 생겼다. 호떡 좀 멀리 가. 멀리 가. 멀리 떨어져. 더 떨어져. 더. 라사님 뒤로 더 가요. 뒤로 더 가. 이동. 차단 봐주시고. 차단, 차단은 무조건 봐주세요. 자, 이제 곧 또 한 마리 나와요. 오십 퍼센트에 나오니까 딜컷. 딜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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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컷. 용암 나왔어요. 용암. 대상자 이격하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딜하지 말고 도발만 해주세요. 자, 요거 피하고. 요거는
화염에너지 용암 골렘 유닛에게 전송 중. 화염방사기 가동.
혼디레언님 빠지시고 이격. 좋아요. 자, 오십 퍼센트대에 멈춰야 됩니다. 안 좋아져요. 자, 딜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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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컷 나왔어요. 맹독이 나왔어요. 맹독.
용암 골렘 유닛 방어막 형태 작동 개시. 화염에너지 용암 골렘 유닛에게 전송 중.
맹독에 올려, 맹독에 올려.
화염방사기 가동.
자, 칠십. 요거 용암 빼, 빼줘요, 옆으로. 용암 빼줘. 독폭탄 나와서 이거 말한 거예요, 독폭탄. 자, 슬슬 딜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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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컷. 전기 나왔죠, 전기. 전기, 전기 해골 잡아야 돼, 해골.
맹독 골렘 유닛 방어막 형태 작동 개시.
폭탄, 폭탄 대상자도 피해야 돼요. 자, 딜컷 할게요. 딜컷. 비전 잡을 거예요. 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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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전. 자, 해골 잡아요, 해골. 비전. 차단 봐주시고.
전기 골렘 유닛 방어막 시스템 작동 개시.
자, 비전 요거 까고 웅심 올릴 거예요. 자, 딜컷 가요, 딜컷. 딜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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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컷. 자, 용암이에요, 용암. 웅심 가자, 웅심.
비전 골렘 유닛 방어막 시스템 작동 개시. 화염 에너지 용암 골렘 유닛에게 전송 중. 화염 방사기 가동.
저 제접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아예 멈춘다.
방어 시스템 무력화.